아, 제발.
아직. 겹쳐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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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뭐야, 뭐야.
아직, 아직, 아직. 겹쳐요? 아, 아직. 아, 이 동작 진짜. 뭐야? 아직. 겹쳐요? Bind!
32초.
아, 정말 혼란스럽다.
곧 풀려요.
넘어가요.
넘겼다, 넘겼다.
뭐야, 뭐야.
이야.
바컨 나이스.
이야, 처음이네, 이거.
어떻게 했지?
왜 넘어갔어?
코코발 잘 들어간 것 같은데?
네, 코코볼 잘 들어갔어요. 처음에 몇 개 던져놔가지고.
저 이번에 중간, 구석 일찍 끝나고 중간에
와, 개지린다.
오케이, 집중, 집중, 집중.
도망가기까지 했는데.
일단 집중할게요.
6초 입장.
오케이. 다음 10초 meteor.
녹스피어. 녹스피어. 녹스피어.
피어?
감자도. 곧 meteor 떨어져요.
녹스피어.
녹스피어?
Meteor.
Meteor.
5초 뒤에 권능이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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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meteor하고 겹쳐서 와가지고.
그러고 있네.
그래서 그냥 무적 눌렀어요.
프레이 1분.
좋겠다. 강도를 무섭고 있고.
오케이. 천천히 평딜.
오케이.
녹스피어?
녹스피어.
녹스피어.
와, 뭐야? 왜 빠졌어? 씨.
감자.
감자.
녹스피어.
감자요.
곧 meteor.
Dispel 좀. 녹스피어.
녹스피어?
녹스피어.
넓어. 아이고.
아니, 씨. 와, 데카 한 방에 3개 까였어.
Meteor.
Meteor.
Oh my god.
와, 창도 맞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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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댕이 없네.
10초 뒤에 와요.
아!
가운데에서 자리 잡을게요.
녹스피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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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이 몇 초 남았어요?
Pray on이에요?
지금 바로 이거 권능 끝나고 쓸게요.
오른쪽 교감. 결속, 포스. 녹스피어 조심. 그렇죠. 감자.
감자.
감자. Meteor 곧 떨어져요.
녹스피어.
Meteor.
Meteor. 녹스피어.
녹스피어.
아, 개조졌네, 2페에서. 아.
10초 뒤에 와요. 가운데서 자리 잡을게요.
예.
곧 와요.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좋아요. 지금 프레이 쿨이라서 3페 진입하고 나서 아마 바로 그렇게 못할 거예요.
오케이. 진입해요.
녹스피어.
3페요?
3페.
이거 3페 권능 한번 보고 극딜할게요.
네.
중령이 무적 좀 아껴줘요.
오케이.
극딜 써야 되니까.
무적 8초.
Meteor 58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아, 시간이 없었구나.
자리 좋아요. 여기 고정할게요. 여기 주차.
오! 와, 저 HP 없어서 죽었네.
Oh my god.
반격. Meteor.
저요.
20초 뒤에 와요.
왼쪽 발판 없어요. 발판 너무 없는데?
10초 뒤에 와요.
네.
발판 너무 없다. 왼쪽에 작은 거 이용할게요.
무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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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적기.
와, 이거 어떻게 살아, 이거 팔라딘이?
돌겠네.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돌겠네, 진짜. <laughs> 교감 어디?
지금 pray on일 거거든요? 이거 운석 지나가고 칠게요.
Meteor?
네.
오케이, 확인.
왼쪽으로 할게요, 중령님.
오케이. 교감 결속, 포스, 무적,
프레이 킬게요.
오케이, 오케이. 프레이 킥에 극딜.
감자.
아파요.
운석 5초. Meteor.
20초 뒤에 와요.
Meteor.
이거 운석 한번 보고, 발판 너무 없는데?
그러게요. 발판이 없네.
10초 뒤에 와요. 저 왼쪽에 작은 거 이용할게요. 그리고 와요, 곧.
위로.
위로.
위로, 다행이다, 다행이다.
위로, 위로.
하, 죽을 뻔했다. 힐 좀요.
와, 근데 진짜 너무, 너무 안 온다.
오.
점프. 천천히 자리 잡을게요, 다시. 어이구, 어이구. 천천히, 천천히.
아파요.
아픈 거.
아픈 거.
반격.
메테오.
자리 고정할게요.
아픈 거.
감자.
아픈 거.
감자 조심.
20초 뒤에 와요.
반격.
감자. 발판이 없네.
10초 뒤에 와요. 이거 왼쪽 작은 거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왼쪽 큰 거 있어요. 왼쪽 큰 거 있어요.
Meteor.
메테오.
이거 운석 보고 넘어갈게요. 지금 5초 뒤에 와요.
미들.
왼쪽 큰 거. 왼쪽 사용하죠.
미들 존.
위로, 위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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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다행이다. 오케이. 프레이 한 1분 남았죠?
아픈 거,
아픈 거.
아파요.
아픈
아픈 거.
네네.
거.
50초.
이번 권능 보고 극딜할게요.
오케이.
감자.
감자.
반격.
Meteor. 왼쪽 큰 발판.
오케이. 일단 여기 고정해서 천천히 평지를 넣을게요.
오케이.
20초 뒤에 와요.
아파요.
아파요?
아픈 거.
아이고.
와, 10초 뒤에 와요. 오른쪽 큰 거 이용하실 분 이용하세요. 왼쪽 넘어가실 분 넘어가세요.
오케이.
왼쪽 큰 발판.
Meteor.
왼쪽도 큰 거 있어요.
Meteor도 와요. 위로, 위로, 위로.
에이씨.
오우씨.
오씨, 위험했다.
오케이.
이거 바로 이제 자리 잡고 극딜할게요.
네.
운석도 지나가서 바로 극딜해야 돼.
프레이 킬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리 잡을게, 자리 잡을게.
감자.
오케이, 딜.
메테오.
Meteor. 20초 뒤에 와요. 반피, 반피. 10초 뒤에 와요.
아파요, 아파요.
아이고, 발판이 너무 안 좋다. 왼쪽에 큰 거 있나요?
왼쪽 큰 발판. 왼쪽 큰 발판.
넘어가시면 넘어가세요. 곧 와요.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제발.
아, 뭐 이걸 맞아?
와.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근데 발판이 너무 안 나오네.
아픈 거, 아픈 거. 아닌가?
운석. 응.
정말 말도 안 된다.
아, 진짜 저거는 샤프 30초 뒤에 끝나요?
오케이. 아씨, fountain 먹으려는데 사라져.
반격.
왼쪽 큰 거.
너무 붙어있어. 메테오.
20초 뒤에 와요. 이거 운석 보고, 왼쪽 발판 이용하실 분 이용하세요. 운석 보고.
왼쪽에 큰 발판 있어요.
응.
네, 왼쪽 큰 거 있어요. 네. 10초 뒤에 와요.
샤프 쓰세요. 와, 뭐야. 아픈 거였네.
샤프 확인.
윈드 부스터 좀요.
프레이
무적, 무적기.
곧 와요.
무적기요.
무적, 무적. 오케이, 나이스.
감자.
이거 오른쪽 좀 뺄게요. 검마 좀 뺄게요.
운석.
메테오.
메테오.
검마 좀 뺄게, 뺄게, 뺄게. 오케이, 오케이.
왼쪽 큰 발판.
왼쪽 큰 발판 확인.
아파요.
아픈 거.
큰 거. 여기 다시 주차할게요, 여기다가.
네.
1초.
오케이, 오른쪽 큰 거 좋아요. 20초 뒤에 와요. 저 오른쪽 큰 거 이용할게요. 프레이 몇 초 남았죠?
프레이 이제 온이요.
오케이, 오케이. 권능 보고 운석 보고 극딜할게요.
메테오.
아씨, 끌어당기네.
여기 권능 보고 바로 극딜해도 되겠다.
권능 몇 초 남았어요?
그래, 곧 와요, 곧 와요.
아, 오케이, 오케이.
권능. 무적기. 와, 진짜 이걸 왜 맞아?
아, 이걸 왜 맞냐고.
극딜할게요. 프레이 키고 극딜할게요.
Pray go go.
무적온.
네.
왼쪽 갈게요.
써요.
결속, 무적, 토스.
오케이. 극딜, 극딜, 극딜.
태우.
Meteor.
무적 5초.
20초 뒤에 와요.
왼쪽에 예, 큰 발판 생겼어요.
무적 끝.
왼쪽에 큰 발판.
오케이, 오케이. 10초 뒤에 와요. 이제 슬슬 왼쪽 넘어갈게요.
왼쪽 힐, 아이고,
메테오.
곧 와요.
meteor.
Meteor 조심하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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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좋아요.
발판에 힐 좀 감자.
감자.
힐 안 돼요.
아, 힐도 안 되는구나.
오케이, 57초. 오케이. 천천히 들어가서 다시 오른쪽으로 좀 뺄게요. 검마 좀 뺄게요, 오른쪽으로. 밀격 조심하고 갈 때.
Fountain, fountain.
반격.
알았어.
Nice.
오케이, 오케이. 살살 뺄게요, 살살. 오케이, 여기 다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메테오.
Meteor.
왼쪽 큰 발판.
왼쪽 한 발판, 좋아요. 20초 뒤에 와요.
아씨, 의지 늦게 썼다.
아픈 거.
Oh my god. 10초 뒤에 와요. 넘어가실 분 넘어갈게요.
네.
오른쪽 큰 거 이용하실 분 이용하고 넘어가실 분은 넘어가세요.
위치 잡고 있어야겠다 그냥.
Meteor.
메테오.
메테오.
곧 와요, 곧 와요.
위로, 위로.
위로.
위로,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케이.
감자.
프레이 몇 분 남았어요?
프레이 40초요?
40초, 오케이. 권능 끝나고 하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픈 거.
아파요.
아픈 거?
와, 씨.
와.
Oh my god. 까비.
아이고, 아웃이다.